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마을 모습을 담은 놀이를 만들어 봅시다. 우리 마을의 여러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학교처럼 어느 마을이든 찾기 쉬운 장소도 있고 우리 마을에만 있거나 옆 마을에만 있는 장소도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마을의 모습을 담은 말판놀이를 만들어 볼 겁니다. 준비물은 말판놀이 도안, 가위, 풀, 연필, 지우개, 색연필입니다. 말판놀이 판을 먼저 살펴봅시다. 노란색 칸에 있는 장소는 병원, 우리 학교, 미용실, 슈퍼, 동물병원, 우체국입니다. 여러분의 마을에는 어떤 장소들이 있나요? 여러분의 마을에 있는 장소를 두 개 골라보세요. 제가 사는 마을에는 시장과 서대문 형무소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한 장소를 이렇게 적어보세요. 이제 도안에 장소를 표현하는 그림을 그려봅시다. 여러분이 적은 장소에서 볼 수 있는 물건이나 사람을 그려서 꾸미면 됩니다. 시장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어떤 것이 있나요? 과일, 생선, 고기, 채소 등이 생각나네요. 사과, 생선, 오징어, 고기, 상추를 그리고 시장의 간판도 멋지게 그려줍니다. 옆면에는 창문을 그리고 뒷면에는 시장에 물건을 실어다주는 트럭도 그려줍니다. 왼쪽 그림에 곧바로 그려도 되고 오른쪽 옆면 꾸미기에 그려도 됩니다. 연필로 그림을 그리고 색연필로 색칠합니다. 그림을 다 그렸다면 굵은 선을 따라 가위로 오리고 점선을 따라 접습니다. 풀칠하는 곳에 풀칠을 해서 붙이면 내가 고른 우리 마을의 장소 완성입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주사위도 만들어줍니다. 말판놀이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4명이 함께 놀이하는데 2명이 한 팀이 되어 팀 대결을 하는 놀이입니다. 먼저 주사위를 던져 나온 숫자만큼 앞으로 나갑니다. 멈춘 칸의 장소가 병원이네요. 이 장소에서 여러분이 볼 수 있는 사람이나 물건 같은 것을 하나 이야기합니다.
이번에는 멈춘 칸의 장소가 내가 고른 우리 마을의 장소네요. 이때는 여러분이 만든 우리 마을의 장소 중 하나를 골라 칸 위에 세웁니다. 이 칸은 이제 내 칸이 되었습니다. 내가 이 칸에 멈추면 아무것도 말하지 않습니다. 다른 친구가 이 칸에 멈추면 그 친구는 이 칸에서 볼 수 있는 사람이나 물건 중 하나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반 교실 칸에 멈추면 주사위를 한 번 더 던지고 보건실 칸에 멈추면 한 차례 쉬어갑니다. 택시 정류장 칸에 멈추면 여러분이 원하는 칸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내가 만든 장소들을 먼저 판 위에 다 올린 팀이 승리하는 게임이죠. 우리 마을의 모습을 담은 말판놀이, 재미있게 놀이를 하며 우리 마을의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